안녕하세요. 오육칠팔 시니어 컴퓨터 강좌입니다. 쉽게 천천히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After Effect 오늘 이 효과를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런 효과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효과 영상은 예, 어디 한 곳에 어, 제목의 인트로나 어느 한 부분에 잠깐 이래 쓰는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예, 글, 글씨를 쓰고 그 글에다가 예, 효과에 씨씨 sphere라는 효과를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만들게 되겠습니다. 영상의 한 부분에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예, 좋은 효과가 아닌가 싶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맨 처음에 예, 전부 다 영상을 다 닫고요. 효과를 예, 다시 effect를 켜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먼저 effect를 열면은 새 프로젝트를 열고요. 창이 좀 흐트러졌습니다. 예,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새 composition을 열겠습니다. 새 composition을 맨 처음에 이름을 메인으로 하겠습니다. 예, main composition, 시간은 지속 시간은 육십 초로 하겠습니다. 육십, 육십 점 이렇게 쓰면은 예, 육십 초에 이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composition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이번에 이름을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예, 텍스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텍스트 화면에 일단 사용할 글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제목으로 사용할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조금 당길까요? 이렇게 쓰고 요 글을 하나 더 복사를 해서 복사는 레이어에 선택하고 단축키 컨트롤 D가 되겠습니다. 복사하면은 글이 하나 복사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란히 이렇게 글을 이렇게 살 움직이면서 Shift 키를 누르면은 예, 정확하게 이렇게 나란히 딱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예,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 두 개, 레이어의 두 개 글을 다시 합쳐 주겠습니다. 합치는 것은 타임라인 두 개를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사전 구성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은 하나 묶게 되겠습니다. 또 이 글을 전체다가 한 화면에 꽉 차게끔 배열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한 몇 개, 다섯 개 정도를 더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사는 단축키 컨트롤 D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할까요? 예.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은 총 여기에서 레이어가 여기서 타임라인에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꽉 차게 맨 육 번부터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 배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도 끌고 내려오다가 Shift 키를 누르면은 또 바로 이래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네 번째 것도 내려오다가 Shift 키를 누르면은 바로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차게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이놈을 한번 전부 다 선택해서 다시 하나로 묶어 주겠습니다. 사전 구성. 그래서 여기 한 개의 레이어가 되었습니다. 화면상 조금 이렇게 좁혀 놓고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두 개를 더 복사를 해서 세 개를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D, D. 자, 이렇게 해서 조금 편의상 조금 화면을 너무 줄였나요? 자, 이 정도 해놓고 이것을 세 개를 나란히 배열을 하겠습니다. 레이어 맨 밑에 거 선택해 놓고, 예, 쭉 당기다가 요렇게 꼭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를 먼저 당겨도 상관은 없겠네요. 이렇게 아, 이렇게 배열을 하면은 세 개가 나란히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요 세 개를 같이 선택을 하고, 이제는 사중구석으로 묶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럼 하나가 되어버리면은 효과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해놓고, 예, 포지션 이동을 해서 포지션 이동을 해서 이게 상하로 움직이는 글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축키 P를 누르면은, 예, 단축키 P 눌려도 여기서 타임라인의 효과창이 열리지 않으면은 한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축키 P를 누르면은 이렇게 위치가 열리겠습니다. 위치에 키프레임을 주면은 세 개 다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한 곳에만 키프레임을 주면은 세 개가 다 이렇게 키프레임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요 육십 초 영상을 만드니까 십 초 지점으로 타임라인을, 타임자를 이동하고 이놈을 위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올리면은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시 또 이십 초 지점에는 도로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내리면은 키프레임은 저절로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또 삼십 프레임에 하고 다시 또 먼저 올리면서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면은 또 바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또 사십 초에 십 초 단위로 하니까 다시 이놈을 끌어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추어서 오르락 내리락 다시 오십 초에 다시 선택해 놓고 다시 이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맨 마지막에 육십 초에 타임자를 위치하고 다시 원위치, 이렇게 먼저 끌어내리다가 Shift 키를 누르면은 정확하게 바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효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네, 이렇게 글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거의 다 되었습니다. 자, 요거 텍스트 다시 앞에 타임라인의 메인 화면으로 가서, 가서 위에 여기 프로젝트 창에 있는 텍스트를 이렇게 내리면은 하나가 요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효과를 타임라인의 텍스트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효과에서 원근 cc sphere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원이 이렇게 좀 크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조금 꾸며야 되겠죠. 너무. 그래서 위에 효과 컨트롤 창에 가면은 효과 컨트롤 창에 들어가 버렸네요. 예. 예, 그래서 효과 컨트롤 창에 나타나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로테이션이 있습니다. 자, 로테이션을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아래에 보면 라이트가 있습니다. 라이트 보면은 여기 지금 라이트 사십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올려주면은 밝게 나오겠습니다. 밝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렌더에 풀로 되어 있는데 요것을 아웃사이드로 하면 글은 요렇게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아웃사이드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 글이 지금 효과가 타임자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에 로테이션에 X좌표를 한 십 정도로 이렇게 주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겠네요. 반대로 여기를 마이너스 십 정도로 주고 나면은 예, 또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것은 뭐 본인의 취향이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마이너스 한 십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것도 Y도 약간만 비틀면 이렇게 또 이래 되고 이랬습니다. 이것은 예, 이것도 뭐 그냥 여러분들의 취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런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각도를 선택해 놓고, 자, 그럼 이 텍스트 레이어에 첫째는 우리가 Y 로테이션에 로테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키프레임을 주고요. 텍스트 선택하고 단축키 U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키프레임 주어져가 있습니다. 타임자를 맨 끝으로 옮기고 몇 바퀴 돌래 그렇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 바퀴만 삼백육십 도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해놓고 나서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런 효과가 이렇게 주어지겠습니다. 요 정도 하면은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칼라를 좀 더 색상을 이렇게 가볍게 변하는 것을 주려면은 여기 라이트 칼라에 키프레임을 주고요. 다시 여기서 타임라인에서 U 키를 한 번 더 누르면은 한번 누르고 다시 누르면은 여기서 로테이션과 칼라 값에도 키프레임이 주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건 뭐 그냥 자 이렇게 해서 한 십 초쯤 해서 또 칼라를 좀 바꿔주고요. 이건 본인의 취향이 되겠습니다. 다시 그래서 칼라를 좀 바꿔주고 또 여기서 칼라를 이렇게 바꾸고 여기서도 칼라를 다시 칼라를 다시 마지막에 흰색으로 해볼까요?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나면은 나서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다 되었습니다. 써먹기만 하면 되겠죠. 자, 이것은 우리가 그냥 우리가 프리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그대로 프리미어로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해서 자, 문서에 제가 씨씨 뭐라고 할까요? 스페어로 할까요? 에스피 예, 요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프리미어에 와서 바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프리미어 창이 꺼져 버렸네요. 예. 자, 이렇게 다시 프리미어에 와서 방금 그 효과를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문서방에 제가 예, 씨씨 스페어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프리미어를 쓰시는 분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메인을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 메인에서 저장을 했기 때문에 메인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후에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은 이걸 어떤 한 부분에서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위치는 효과 컨트롤 창에서 어, 이미지가 따로 오네. 그래서 효과 컨트롤 창에서 뭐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옮겨 놓고요. 위로 옮기든가 좀 색, 이제 이미지하고 좀 칼라가 좀 잘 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막 그렇지만은 수업이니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칼라도 잘, 이 배경 이미지하고 칼라를 잘 적용을 해야 되겠네요. 보니까.
네, 그래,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프리미어를 쓰시지 않는 분들은 여기에서 파일에서 내보내기에서 여기에서 엠피포로 저장을 하시든가 완전히 다 만들어 가지고 배경 이미지까지, 아니면은 렌더링으로 해서 엠오브이로 저장해서 그래 쓰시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엠오브이를 한번 오랜만에 해볼까요? 엠오브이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예, 이렇게 예, 창이 떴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장 위치를 여기서 저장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장 위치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해서 퀵타임에 여기 보면은 퀵타임에서 알지비 알파로 저장을 해야 되는데 알지비 알파가 지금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형식용 옵션에서 애니메이션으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애니메이션으로 지정을 하고 나면은 여기서 채널이 알지비 알파가 활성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렌더링을 클릭하면은 엠오브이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쭉 보고 조금 요 시간이 걸리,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엠오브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도 있고 적게 걸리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프리미어에 와서 아까는 우리가 이거를 저장을 했죠. 자, 그래서 엠오브이를 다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내 문서에서 엠오브이로 저장을 했는데 어디 갔나요? 아, 여기, 아, 아, 여기 있네. 왜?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프리미어를 하면 구태 엠오브이로 저장할 필요가 없는데 용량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은 이렇게 엠오브이로 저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러오면은, 예, 이게 좀 조금 줄여 볼까요? 이거를 줄이는 게 아니고 위에 걸 줄여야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크게 해놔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봅시다. 예, 이렇게 해서 인트로의 한 부분이나 영상의 한 부분에 효과를 내는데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